안녕하세요. 오늘은 뭔가 꼭 켜야겠다고 새벽부터 다짐했던 날이라 켜냈습니다. 피곤해 보인다고요? 아닌데? 단지 블러셔를 좀 안 했을 뿐인데. <laughs> 회사에서 몰래 보려고 블루투스 이어폰 구매하셨대요. 저도 지선이 얼굴 보려고 들고 있던 숟가락을 집어던졌습니다. <laughs> 아니요, 드시면서 보세요. 드라이브를 찾아보다가 제가 아이돌학교 지원 영상이 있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<laughs> 저장해놨어요. 장난 아니죠? <laughs> 소리는 차마 못 들려드리겠어요. 막 제가 안녕하세요, 20살 노지선입니다 막 이러는데 목 뒤 엄청 더울 것 같아요. <gasps> 진짜 더워요. 제 머리 때문에 더워요. 사실 제가 처음에 자켓 사진이랑 안무 영상 때까지만 해도 머리 이 핑크색을 붙인 거였어요, 원래. 근데 제가 머리숱이 너무 많아서 그게 가려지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제가 제 머리로 활동 전에 염색했어요. 지선아 요리하지 왜 여기 있어? 저는 직업이 요리사가 아닌걸요? <laughs> 요즘 멤버들이랑 뭐하나요? 방송 있을 땐 방송하고, 방송 없을 땐 연습하고, 연습하고, 연습하고. <laughs> 제 표정이 풍부해서 본받고 싶다고요? 풍부하지 않은데. 저 월드컵 언제부터, 저 2002년 월드컵부터 기억나요. 저 그때 현장에 갔었거든요. 월드컵 현장에. 여기 코 다쳐서 흉터 있는데 이렇게 밴드하고 이러고 있어요. 저희 요즘 취미? 저 귀걸이 정리대 만들었어요. 잠깐 화면에서 사라져도 될까요? <laughs> 보여주고 싶은데. <laughs> 잠깐만. 예쁘죠? 제가 만들었어요. 이거 수틀이랑 천 사가지고 끼웠는데 이렇게 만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정리했어요. 예쁘죠? 드림캐쳐 같죠? 맞아요. 그래서 뭔가 홈 인테리어로서도 가능합니다. 모기장도 <laughs> 만들게. 천이 많이 남아서 생각보다 가능은 할 것 같아요. 예쁘게. 그거 알아요? 그 어렸을 때 이렇게 벽에다가 딱 달면은 이렇게 펼쳐지는 모기장? 그러면 침대 이렇게 공주님처럼 샤르르 되는 거. 근데 제가 어렸을 때 그거 되게 하고 싶어 했어요. 공주님 그거. 근데 했다가 제 위로 떨어져가지고 실패했어요. 응, 몰라? 너무하네. 너무하세요. 캐노피 맞아요. 공주님 모기장 아니고 캐노피. 제가 어렸을 땐 그렇게 불렀었어요. 이틀 전에 희철쌤 생신이었어요. 알아요. 10일에 생신이셨잖아요. 너무 축하드렸는데 마음이 전달이 <laughs> 축하드렸는데 저희가 연락을 드리고 싶었는데 그때 음악방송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하지 못했어요. 근데 희철쌤 선물 사놨어요.
오늘 발 삐었어요? 채영이는 아까 모서리에 밟아갔는데. 다들 <laughs> 화이팅! 그 서름을 압니다. 머릿결 관리 비법? 트리트먼트를 엄청 해요. 근데 오늘은 제가 말리다가 덜 말려서 꼬깃꼬깃해졌어요. 오늘 너무 습해요. 저의 반곱슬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. 이브이 어디? 이브이 저기 되게 많아요. <laughs> 저 지금 침대에 저 인형 반, 저 반 살고 있어요. 채영이가 누웠다가 마약 침대라 그랬어요. 너무 잠 와서. 더 이상 있으면 약간 인형이 이렇게 구겨져서 잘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연습 너무 무리 안 할게요. 그게 싫어요. 하지만 저는 연습을 해야 돼요. <laughs> 이중인격 같아. 연습을 해야 돼요. 맞아. 기다리지 말고 내일 보자. 와. 밥 잘 챙겨 먹게요. 나 진짜 끌게요. <laughs> 안녕. 고마워요. 언제나. 와.